이제 사람의 노동으로 필요한 것들을 생산하는 시대는 갔습니다. 인공지능 로봇이 인간 노동을 대부분 대체하는 초과학 기술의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변화된 상황에 대응해서 미래 사회를 선도할 기초과학과 미래기술에 집중 투자해야 합니다. 과학기술 강국으로 발돋움해 성장의 새 발판을 만들어야 합니다. 세계 경제의 역사는 생산성 향상의 역사, 그리고 과학기술 발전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과학기술의 역할이 극적으로 커질 미래의 초과학기술 시대를 대비하여 과학기술을 중시하고 과학기술자를 존중하고 과학기술과 연구개발에 대한 관심과 투자를 대폭 확대해야 합니다. 과학기술 역량의 강화로 생산성은 극도로 높아져 필요한 것은 얼마든지 생산해 내겠지만 노동수요, 즉 일자리는 필연적으로 줄어들 것입니다. 필요한 소득을 얻을 일자리가 원하는 만큼 존재하는 이른바 완전 고용사회는 옛말이 될 것입니다. 일자리는 인공지능 로봇을 통제하는 소수의 고급 노동과 로봇 비용보다 저렴한 노동을 감당하는 대다수의 소외 노동으로 양분화될 것입니다. 일하지 않는 자는 먹지도 말라라는 말은 과학기술 시대 일자리 현실을 외면한 망언이 될 것입니다. 모두가 일할 수 있음을 전제로 한 일할 수 없는 소수의 예외적 존재를 보호하는 복지제도는 이제 그 한계를 적나라하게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소득에 기초한 소비가 없으면 초과학기술에 기반한 생산력이 아무리 높아도 경제의 정상순환과 지속성장이 불가능합니다. 높은 생산성의 토대인 과학기술은 모두의 공유자산의 일부인 것이고 구성원의 기본적인 삶이 보장되어야 공동체가 유지 존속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소득, 주거, 교육, 금융, 에너지, 의료 이런 모든 삶의 영역에서 구성원의 기본적인 삶을 권리로 인정하고 함께 책임져 주는 기본사회는 이제 피할 수 없는 미래입니다. 고도의 생산성을 자랑하는 과학기술 중심의 미래경제 체제는 스스로의 존속을 위해서도 그리고 공동체의 유지 존속을 위해서라도 구성원의 기본적인 삶과 적정한 수준의 소비를 보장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다시 우리의 시간이야. 눈 감지 말고 깨어 있어야 해. 독재자가 눈을 가려도 진실의 연명은 가릴 수 없어. 이제 우리가 일어서야 해. 분연히 일어나 행동해야 해. 독재자가 입을 막아도 진실의 들숨은 막을 수 없어. 외면하면 그들의 편인 거야. 포기는 그들이 원하는 거야. 역사적인 큰 변화도 결국 한 사람이 시작했어. 우리가 행동하면 세상은 바뀔 거야, 바뀔 거야. 나라의 큰 위기도 언제나 민중의 몫이었어. 우리가 행동하면 세상은 바뀔 거야, 바뀔 거야. 우리가 이 나라의 주인이야. 주인을 거역한 너희들은 해고야. 역사적인 큰 변화도 결국 한 사람이 시작했어. 우리가 행동하면 세상은 바뀔 거야, 바뀔 거야. 나라의 큰 위기도 언제나 민중의 몫이었어. 우리가 행동하면 세상은 바뀔 거야, 바뀔 거야. 그 어떤 권력도 우리를 막을 순 없어. 우리가 행동하면 세상은 바뀔 거야, 바뀔 거야.